사랑 없이 우리가 법을 말할 수 있을까? 변호사 천수이. 매일 아침 10시에 동료가 온다. 변호사님, 이거 하나 잡수고 일하세요. 매일 아침 10시, 시계보다 더 정확하게 같은 시간에 복도를 지나는 야쿠르트 아주머니가 내가 주문한 유산균 음료 외에도 신상 제품을 내민다. 연신 손사래를 쳐보지만 마시고 어려운 사람들 많이 도와주라며 기어이 책상 모서리에 음료를 올려두고 간다. 함께 일하는 동료는 없지만 이렇게 마음을 나누는 든든한 지원군들이 내 직장 동료다. 오늘은 점심시간을 훌쩍 넘겼는데도 아주머니가 보이지 않는다. 무슨 일인지 걱정스러운 마음에 칸막이를 나와 둘러보는데 어디에도 흔적이 없다. 퇴근 시간이 거의 다 되어서야 아주머니가 늦어서 죄송하다며 부랴부랴 배달 음료를 건넨다. 어쩐지 얼굴에 눈물 자국이 그득하다. 무슨 일 있으시냐고 물으니 눈물 자국 위로 또다시 눈물이 쉴 새 없이 흐른다. 음료를 따서 연신 거절하시는 아주머니께 건네드린다. 아주머니는 자기가 이걸 어떻게 마시냐며 2,000원도 안 하는 음료를 신주단지 모시듯이 꼭 움켜쥐고는 한참을 바라본다. 저한텐 그렇게 잘 주시면서 왜 제가 드리는 건 거절하세요? 제가 변호사님한테 드리는 거랑 변호사님이 저한테 주시는 건 다르죠. 뭐가 다른가요? 사람이 사람한테 정을 주는 건데 다 같은 거죠. 아주머니는 그제야 음료를 조심스레 한 모금 마시더니 묻는다. 혹시 제가 질문을 좀 드려도 실례가 안 될까요? 남편은 오랜 기간 신장 투석을 받으면서도 힘든 몸을 이끌고 일을 하려고 노력했다. 초등학교를 겨우 졸업한 아주머니는 그런 남편을 도우려고 특별한 경력을 요구하지 않고 자신의 친화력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야쿠르트 배달 일을 시작했다. 싹싹한 성격 덕분에 단골도 늘었고 그럭저럭 입에 풀칠은 할 수 있었다. 그러다 남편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다. 야쿠르트 배달만으로는 치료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웠다. 낮에는 배달을 하고 저녁엔 식당에서 일하며 하루하루 겨우 버텼다. 그러던 어느 날 문자를 한 통 받았다. 저금리로 돈을 빌려준다는 서민금융이었다. 그쪽에서 시킨 대로 계좌를 신설하고 통장과 직불카드를 만들었다.
그들은 직불카드는 아주머니가 보관하되 혹시라도 나중에 돈을 갚지 않을 것에 대비해 통장은 자신들이 보관할 테니 알려주는 주소로 통장과 비밀번호를 보내고 통장이 도착했다는 문자를 받으면 비밀번호를 변경하라고 했다. 그런데 통장과 비밀번호를 보내고 3일이 지나도록 문자가 없었다. 밤낮 없이 일하며 남편 간병에 매진하던 중 대포 통장을 만들어 제공했다는 혐의로 조사를 받아야 한다는 경찰의 연락을 받았다. 한 군데도 아니고 전국 곳곳에 있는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다. 경찰서에 가서 돈을 빌리려고 통장을 만들어서 보냈다고 말했다가 요즘 세상에 누가 통장을 빌려주냐며 대포 통장으로 이용될 줄 알았던 것 아니냐는 추궁을 당했다. 내가 이렇게까지 무지했구나. 그저 살아내기에 바빠 세상 돌아가는 것도 몰랐던 자신의 처지가 그제야 서러웠다. 요즘 보이스피싱은 피해자에게 돈을 편취하는 것은 물론이요, 사람을 교묘하게 이용해 심리를 위축시키고 결국 가해자로까지 만든다. 당한 사람은 피해자가 되든 가해자가 되든 간에 재산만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원망과 자책감에 시달리게 된다. 내 주변 변호사들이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경우도 봤다. 보이스피싱은 무지해서 혹은 조심하지 않아서 당하는 일이 아니다. 살다 보면 아무리 조심해도 문제가 생기는 때가 분명히 있다. 그럼에도 사회는 그 사람에게 왜 조심하지 않았냐는 비난을 멈추지 않는다. 아주머니는 처음 경찰 조사를 받을 때부터 내게 상담을 하고 싶었지만 자신이 왜 멍청하게 의심조차 안 하고 통장을 줬는지 부끄럽고 피해자들은 자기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을 텐데 나만 살자고 상담을 받는 것이 죄스러워 혼자 속앓이했다고 한다. 또한 상담을 청하면 그동안 자신이 베풀었던 선의가 마치 무엇을 바라고 한 것처럼 보일까봐 걱정되기도 했다. 무엇을 바라고 선의를 베풀면 안 되는 건가요? 세상엔 악의적인 행동으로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사람도 많은데 정작 선의를 베풀며 성실히 사는 사람들은 왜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조차 요청하지 못하는지 답답했다. 아주머니께 매일 얼굴 보는 직장 동료 사이에 이 정도도 서로 이야기 못하냐며 오히려 내가 서운하다고 툴툴댔다. 의견서를 작성해 경찰서에 제출했다. 정말로 어려운 형편에 돈을 대출하기 위해서였을 뿐 계좌를 대여하여 얻은 이익이 전혀 없고 작은 전과 하나도 없음을 꼼꼼하게 밝혔다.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동안 아주머니가 건네주셨던 건강 음료들이 내 몸속에서 힘을 내고 있었다.
몇 주 뒤 아침 10시, 괘종시계의 경쾌한 종소리 같은 발걸음 소리가 들려온다. 내 동료가 무탈하게 오고 있다. 무혐의에 걸맞은 밝은 얼굴로 동료가 건네준 야쿠르트가 오늘따라 유독 더 달큰하다. 꼭 같은 일을 해야만 동료는 아니다. 동료의 료는 사람인과 횃불 료가 결합하여 만들어진 글자로 밝게 빛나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그렇다면 동료란 함께 있을 때 밝게 빛나는 사람이라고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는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 맡은 일을 하고 서로를 위해주며 함께할 때 더욱 빛이 난다. 매일같이 내 책상을 닦아주는 청소 아주머니, 별일 없냐며 일부러 순찰을 돌아주는 청원 경찰 아저씨, 소속도 이름도 모르지만 한 번씩 간식을 가져다주는 같은 층 공무원까지 동료들이 건네는 말과 행동은 건강 음료처럼 내 몸에 흡수되어 하루치 힘을 책임진다. 때로는 사소한 불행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좋은 동료들을 매일 같은 자리에서 다시 볼 수 있다는 사소한 행복이 나를 기쁘게도 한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 주변에도 분명 당신을 빛나게 해주는 동료가 오늘도 함께하고 있을 것이다. 인정사정 볼 것 있다. 어린아이들만 떼를 쓰고 우기는 게 아니다. 우기기를 잘하는 어른들도 있다. 자기만 옳다고 우기다 못해 법적 소송을 걸어 타인을 괴롭히기도 한다. 소송은 시간과 비용이 들고 그 결과가 한 사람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함에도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소송을 남용한다. 인사이동에 따라 다른 구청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다. 너무 갑작스러운 조치에 상담했던 분들에게 인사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떠나온 것이 못내 아쉬웠다. 눈이 많이 오고 유난히 추웠던 어느 점심시간, 누군가 나를 찾아왔다는 공무원의 말을 듣고 나가보니 80대 어르신이 지팡이를 짚고 서 있었다. 2년 동안 매일 보따리에 서류를 한가득 넣어 굽은 허리에 짊어지고 와서 막무가내로 우기기를 시전했던 분이다. 가족, 친척을 전부 형사고소하고 민사소송을 걸어서 주변에 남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처음엔 내가 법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없다고 논리적으로 이야기도 하고 사정도 하고 화도 내봤다. 그러다 할아버지에겐 대화할 사람이 필요하다는 걸 깨닫고 이미 다 봐서 외우다시피 한 서류를 다시 봐드리는 척하며 그분 가족, 친척 욕을 내가 먼저 시작했다. 우리 둘 다 언성이 낮아졌고 할아버지는 더 이상 우기지 않았다. 나는 점차 그분에게 하루 일과 같은 사람이 되었다. 할아버지는 귀하고 좋은 것이 생기면 나한테 먼저 챙겨주려고 했는데 어디서 구했는지 이미 날짜가 지난 전시회 초대권을 내밀기도 하고 동네 카페 할인 쿠폰이나 복지관에서 받은 과자 같은 것을 건네기도 했다. 내가 호들갑을 떨며 선물을 받으면 할아버지는 그 모습이 손주 같다며 이가 다 빠진 얼굴로 해맑게 웃었다. 그런 내가 사라지자 수소문을 해서 옮긴 직장으로 찾아온 것이었다. 고령의 어르신이 추운 날 눈길을 헤쳐가며 물어물어 이곳까지 왔을 생각을 하니 눈물이 났다. 얼음장같이 차가워진 할아버지 손을 붙잡고 전화는 하셔도 되지만 찾아오시면 안 된다고 했다. 귀찮아서가 아니었다. 혹시라도 오다가 다치거나 길을 잃을까봐 걱정스러웠다. 할아버지 눈가에도 눈물이 고였다. 이제 가족들 그만 괴롭히시고 손주 같은 내가 아니라 진짜 손주를 보러 가시라고 울먹거리며 말했다. 이렇게 정이 많은 분이 왜 그렇게 가족들과 법적 다툼을 하고 있는지 서면에 쓰인 이야기가 아니라 할아버지 가슴에 쓰인 이야기가 비로소 궁금했다. 입으로만 할아버지 심정을 이해한다고 거짓 공감을 했던 내가 부끄러웠다. 할아버지가 쓰신 글이 그제야 같은 글자인데도 다르게 읽혔다. 모든 글자가 자신을 좀 봐달라는 애처로운 호소처럼 느껴졌다. 다만 그 방법이 틀린 것은 확실했다. 이런 식이라면 영영 가족들을 만날 수 없을 것이다. 타인을 괴롭히는 일이 결국 자신을 괴롭히는 일이 되고 있었다. 할아버지도 처음엔 그저 고집이 좀 센 정도였다고 한다. 연세가 있는 분이 흔히 그러듯 자기 생각이 곧 정답이고 다른 사람은 틀렸다고 생각했다. 그러다 보니 점점 타인의 생각을 인정할 수가 없었다. 다툼이 일어나면 매번 우겼다. 보통 사람들은 소송을 두려워하지만 정답은 하나고 내 생각이 그 하나뿐인 정답이라고 믿는 사람은 소송을 마다하지 않는다. 할아버지도 그랬다. 자기가 옳다는 것을 소송으로 확인받고 싶었다.
어쩌면 할아버지는 살면서 인정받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다. 내가 할아버지 편을 들어주었을 때 할아버지는 내 앞에서 우기기를 멈췄다. 심리학자 프로이트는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 이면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크다고 했다. 그런 이유로 데일 카네기는 인간관계론에서 주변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비판 대신 칭찬과 인정을 해주라고 말한다. 누군가 할아버지를 인정해주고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면 상황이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가족이 보고 싶으시면 일단 모든 민사소송과 고소를 취하하시라고 말씀드렸다. 이렇게 가족들을 괴롭히는 방식으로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 가족들에게도 나에게 하듯 더 이상 우기지 말고 할아버지가 먼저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인정해주면 가족들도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할아버지가 좋은 남편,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었던 것처럼 가족들도 좋은 아내, 좋은 딸이 되고 싶었는데 그 기회를 할아버지가 빼앗았을지도 모른다. 그 뒤로 할아버지는 두어 번 더 찾아오고 나서 더 이상 오지 않았다. 건강하게 지내시는지 가족들과 사이가 좋아졌는지 아직도 많이 궁금하다. 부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할아버지의 마음을 가족들이 헤아려 줬길 바란다. 인정 욕구는 인간의 본능이다. 그런데 이 인정은 내가 할 수 없다. 상대방이 해줘야 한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누가 인정해줄까? 자신이 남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과도하게 의식하는 사람은 거기에 매몰되어 상대를 신경 쓰지 못한다. 타인이 자신을 좋게 봐주길 바라면서 정작 타인에게는 관심이 없다. 그러나 타인 역시 인정을 바라는 사람이다. 인정은 결국 서로 존중해 줄 때 가능하다. 타인에게 인정과 존중을 받고 싶다면 먼저 타인을 인정하고 존중해야 할 것이다. 세상에 의미 없는 일은 없다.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변호사의 법률 상담에는 한계가 있다. 의뢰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승소 여부, 재판 기간, 승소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정확하게 말해줄 수 없기 때문이다. 소송을 책임지고 맡아서 진행하는 사선 변호인이라면 대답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더 넓어질 텐데, 의뢰인의 말만 듣고 판단하는 1차적 상담에서는 할 수 있는 대답이 늘 한정적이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변호사라는 직업을 가졌지만 다른 변호사들과는 조금 다른 일을 하다 보니 과연 내가 하는 일이 타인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자문할 때가 많았다.
변호사들은 상담을 하면 상담료를 받는다. 하지만 나는 상담 건수가 늘어난다고 월급을 더 받지 않는다. 내 주머니는 다른 변호사들보다 얄팍하지만 대신 생각 주머니는 갈수록 두둑해진다. 운이 좋은 날은 가끔 뇌물도 들어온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찾아와 나를 천여사라고 부르는 어르신이 있다. 어르신 그렇게 부르시면 안 돼요 하면 왜 결혼 안 했어? 라고 엉뚱한 소리를 한다. 예약 없이 무작정 와서는 오히려 예약하고 상담받는 분들에게 빨리 일어나라고 눈치를 주길래 몇 번 화를 냈더니 이제는 꼬박꼬박 예약을 한다. 그런데 하루는 또 어르신에게서 막무가내로 들르겠다고 전화가 왔다. 왜 또 그러시냐고 물어도 그냥 온다는 말만 무한 반복하고 전화를 끊는다. 오늘은 정말 화를 내야겠다고 단단히 마음을 먹었다. 몇 시간 뒤 거동도 불편해서 지팡이를 짚는 분이 커다란 봉투에 초코파이, 바나나, 팥죽을 담아가지고 와서 내민다. 아니, 이거 주려고 일부러 여기까지 오셨냐고 하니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 아니냐며 산타처럼 웃는다. 다음에는 예약 없이 바로 상담 1회 추가해드린다고 했더니 예약하고 와야지 하신다. 잠시 후에는 지적장애가 있어 서면 작성을 어려워하던 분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며 들어온다. 그가 내민 조그만 봉투에는 뽀송뽀송한 양말이 들어있다. 오늘 밤에 머리맡에 두고 자면 산타 할아버지가 무조건 선물을 넣어줄 것 같은 착한 양말이다. 내 생일도 아닌데 괜히 즐겁다. 그분들에게도 선물 같은 하루, 매일이 크리스마스 같은 일상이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랐다. 한 번은 할머니 한 분이 받아쓰기 노트를 꺼내며 이런 일도 도와줄 수 있느냐고 물었다. 70평생에 남은 거라고는 방 한 칸 보증금이 전부지만 이것만큼은 지금까지 유일하게 자신을 돌봐준 아들에게 주고 싶다고 했다. 글을 모르는 할머니는 유언장 공증을 받고 싶었지만 그것도 돈이 들어가는 일이라 본인이 직접 유언장을 작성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래서 내게 유언장 작성을 도와달라고 한다. 자필 유언장에 꼭 들어가야 할 작성 일자, 주소, 성명, 인장 등 유효 요건을 먼저 말씀드렸다. 그날부터 할머니는 한글 공부에 돌입했다. 언젠가 한글을 배웠던 기억이 어렴풋이 남아있고 매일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일주일 뒤에는 명패에 적힌 내 이름을 읽으며 상담실에 들어왔다. 그리고 한 달 만이었나 자필 유언장을 쓰고 또 고쳐 쓰며 노트 3권을 꽉 채웠다.
그로부터 보름이 더 지나 할머니는 드디어 완성된 유언장을 가지고 왔다. 2천만 원 남짓한 전 재산. 사실 유언장이 있으나 없으나 아드님 몫의 상속분은 그리 달라지지 않는다. 그러나 삶의 마지막 순간에 고마웠던 사람에게 그 마음을 표시하고자 노력하는 할머니의 모습을 보며 아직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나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지, 누구에게 어떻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사람이 될지 궁금해졌다. 할머니는 마침내 유언장에 인장을 찍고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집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1시간 뒤에 다시 오더니 가방에서 본인이 직접 키운 상추를 주섬주섬 꺼낸다. 숨이 죽을까봐 오기 직전에 바로 따서 씻지도 않은 거라며 이것밖에 못 드려서 죄송하다고 연신 고개를 숙이신다. 가슴이 찡했다. 그동안 의뢰인의 말만 듣고 한정적인 대답을 할 수밖에 없는 내 역할이 답답했다. 그러나 그 반쪽짜리 대답조차 간절히 필요한 사람들이 있고 그 대답을 하기 위해 내가 여기에 있다. 결국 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 스트레스를 받고 하기 싫을 때도 있지만 또한 사람이 하는 일이라 내가 누군가를 이해해 줄 수 있고 나도 누군가에게 이해받을 수 있다. 요즘 일이 많아진 것도 1년간 열심히 살았기 때문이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다. 여기까지 오는 데만 40분 넘게 걸리는 임대 아파트에서 요즘 많이 들어오시길래 의아했는데 그곳에 사시는 할머니가 구청 변호사님이 잘해준다고 이야기하는 걸 듣고 일부러 시간 내서 오셨다고 한다. 전화가 올 때도 예전에는 변호사님 계신가요? 라고들 했는데 이제는 천수이 변호사님 계신가요? 하고 내 이름을 직접 부르며 찾는 분들이 생겼다. 나에 대한 평판이 쌓이고 그런 평판들이 모여 내가 나아갈 길이 정해진다. 단순히 돈을 벌려고 일하는 하루, 다른 사람들의 넋두리를 들어주는 하루, 그래서 내가 없는 하루라고 생각했던 날들이 많았다. 그런데 사실은 내가 있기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고 그 이야기 덕분에 내가 삶을 꾸려가고 또 이 자리에 앉아 있다. 세상에 의미 없는 일은 없고 의미 없는 사람도 없다. 그리고 의미 없는 이야기도 없다.